중흥 S클래스가요, 카이스트 바로 옆집이에요. 대학가 앞에 보면 상권이 발달하지요. 대학가 앞에 보면 교통이 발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흥 S클래스에 나왔습니다. 중흥 S클래스가요, 브레인시티 안에 맨 첫 번째 단지 1블럭에 들어옵니다. 1980세대 대단지 아파트인데요. 정말 커뮤니티 시설까지 대형으로, 거기다가요, 옆 단지는 바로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입니다. 이 모든 걸 아우르는 중흥 S클래스 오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여러분 모델하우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모델하우스 안으로 들어왔더니요, 여러 가지 설명이 있는데 가장 자랑할 거는 아무래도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가 바로 옆 단지에 있다는 거겠지요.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하고 직결도로 하나만 건너면 바로 중흥 S클래스에 닿을 수가 있습니다. 아주대 의료복합타운 들어오고요. 평택 지제역 송탄 IC에서 쭉 나오면 브레인시티까지 금방 닿을 수 있고, 그 안에 첫 번째 블럭이 바로 중흥 S클래스가 되겠습니다. 바로 도보권으로 초등학교 이용할 수 있고요. 중학교도 도보권으로 갈 수 있습니다. 지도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요, 브레인시티 지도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블럭은 중흥 S클래스라고 나와 있고요. 바로 옆에 보이시죠, 여러분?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가 있습니다. 브레인시티를 쭉 싸고 내려오는 도로가요, 동부 고속화 도로인데요. 이 도로를 이용하면 사통팔달 어디든지 갈 수 있고요. 바로 내려가면 평택 제천 고속도로라든지 서해안 고속도로라든지 경부 고속도로라든지 모든 도로를 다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위치가 바로 평택 브레인시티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 1블럭인데요. 모형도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기는요, 중흥 S클래스의 모형도 앞입니다. 이게 전부 다 1980세대니까요. 대단지 아파트 맞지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 부출입구인데요. 주출입구는 반대쪽에 있습니다. 부출입구에는 근린생활시설이 있습니다. 옆으로 한번 쭉 가볼게요. 옆으로 가보시면은 이쪽이 바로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가 되겠습니다. 집 주변으로요, 녹지가 굉장히 많이 있고요. 녹지를 많이 품고 있는 아파트 단지가 중흥 S클래스가 되겠습니다. 중흥 S클래스는요, 지하 2층부터 지상 35층까지 올라가고요. 이 단지가 1980세대니까요, 모여있는 세대도 많고 땅도 넓습니다. 땅이 넓고 세대가 많으면 공간이 널쩍하다는 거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주출입구가 있는데요. 주출입구 쪽으로 넓게 지금 공원 면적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아이들 재밌게 놀 수 있는 물텀벙 놀이터라든지 도서관이라든지 맘스 스테이션이라든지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이 안에 밀집되어 있습니다. 유닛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84B 타입에 왔습니다. 중흥 S클래스에요. 84A 타입 있고요. 84B 타입이 있는데 84B 타입이 정말 넓게 빠졌어요. 여러분 보시면 40평 아니야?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은요, 지금 좌우에 신발장 있고요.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 팬트리 공간이요, 널쩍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면 지금 많은 물건을 넣어서 지금 그 표현을 좀 했어요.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 슬라이딩 도어가 있는데요. 짜잔, 어때요? 네, 반투명입니다. 그래서 안으로 지금요, 이쪽에도 공간이 좀 있고요. 이쪽에도 공간이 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안으로 쭉 들어갈 거예요. 40평 같은 느낌이 나실 거예요. 자, 따라와 보세요. 쭉 들어갑니다. 쭉 들어가요. 더 들어와요. 더 들어오겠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런 구조를 좀 보기 힘드셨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자, 삼면이 창입니다. 여기에 지금 창이 있어요. 그 다음에요, 이쪽에 지금 긴 창이 있습니다. 제가 저쪽으로 옮겨가 볼게요. 여기도 정말 거실창처럼 보이는 이런 창이 있습니다. 삼면이 창이기 때문에요. 남쪽에서 해가 들어온다고 하면 하루 종일 우리 집에 따뜻한 햇살이 들어올 거예요. 이게요, 만약에 view가 앞으로 쫙 펼쳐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 앉아서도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이쪽에 앉아서도 view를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도 view를 쫙 열리는 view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창이 많은 거실, 네, 이런 거실 여러분들 좀 생소하시죠? 중흥 S클래스에만 있습니다. 거실 봤으니까요, 주방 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지금 주방입니다, 여러분. 디귿자 주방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이쪽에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요. 이쪽에는 원래 저희가 사용하는 주방이 있습니다. 서랍에요, 이렇게 원래 주방 가구에서 저는 큰 서랍도 물론 필요하지만 이런 잔서랍이 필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주방에서 사용하는 숟가락, 젓가락, 칼, 포크 이런 것들이 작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눠져 있는 이런 서랍이 참 좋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요, 창문이 크게 들어가져 있는데 이런 형태를 타워형이라고 하잖아요. 보통 타워형 창문은 작습니다. 타워형이요, 창문이 없는 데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는 타워형임에도 큰 창을 넣어 주셨어요. 대신에 상부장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좀 좁아졌잖아요. 여기에 다 커버를 했습니다. 여기에 커버를 했고요. 이쪽에 커버를 했습니다. 자, 수납 공간이 있다는 점 참고드리고요. 수납 공간이 여기서 끝이 아니고, 자, 이쪽으로 보시면 수납 공간이 또 있습니다. 주방에서 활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이쪽에 있어요. 그래서 거실도 우선은 특성화돼 있어서 좋다. 주방에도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한 게 타워형의 특징인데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까지 넣어주셨다. 여기는 40평 같은 느낌이 있다. 자, 이 포인트를 잡고 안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안방인데요, 여러분. 네, 여기 어디 호텔 아닌가요? 호텔에 가면 이런 전실이 있고 안에 본실로 들어가잖아요. 자, 여기에서 어떤 사물을 보고 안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 어떤 호텔 같은 느낌이 나는 안방입니다. 여기가 지금 84 타입이고요. 여러분, 브레인시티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아파트에 지금 이렇게 하나만 세워놨더니 전체적인 분위기가 호텔로 변했어요. 자, 이쪽에 들어오시면은요. 여기는 베란다 공간입니다. 이 베란다 공간도요, 다른 베란다보다 더 넓게 느껴져요. 중흥 S클래스가 공간이 넓다 이런 느낌을 계속 받으면서 집을 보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요, 바닥 면적도요, 안에 이미 안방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쪽 공간이 넉넉하게 남아있어요. 이쪽 공간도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어서 베드에서 일어나서 나올 때 전혀 불편한 공간이 아닙니다. 자, 이쪽 공간도요. 이쪽 공간에도 보시면 공간이 이렇게 넉넉하게 남아져 있어서 안방이 정말 넓다. 네, 제가 40평 같아요 라는 말씀 드렸잖아요. 네, 그 말이 맞는 것 같다. 자, 여러분 지금 좌우로 볼 게 있습니다. 이쪽은 부부 욕실이고요. 이쪽은 드레스룸입니다. 자, 입구가 이렇게 어긋나 있어요, 여러분. 이유 아시지요? 이쪽 안으로 들어와 볼까요? 이쪽 안으로 들어오면은요, 자, 드레스룸이 약간 작습니다. 하지만 대안이 있어요. 그 대안까지 끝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는 지금 벽이 아니고요, 스타일러가 들어가 있으니까 안으로 더 깊숙하게 우리 옷을 보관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옆으로 살짝 돌면 이쪽이 파우더 룸입니다. 자, 파우더 룸은요, 예쁜 조명을 넣어주셨어요. 조명이 필요하잖아요. 우리 예쁘게 볼 때요. 자, 그리고 안에 서랍을 넣어주셨고요. 이렇게 파우더 룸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이쪽으로 가볼까요? 여기가 지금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은요, 안으로 깊숙하게 들어와져 있고 파티션 설치되어 있어서 물 튀지 않도록 이렇게 생활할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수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변기가 있어요. 슬라이딩 도어로 욕실장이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비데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우리 화장실에 있는데 손님이 왔다, 누가 눌렀다 그러면 여기서 다 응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남아있는 공간이 있어요, 여러분. 지금 여기가 너무 괜찮고 너무 호텔 같고 40평 같고 넓어 보이니까요. 지금 꼼꼼하게 계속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쪽 공간입니다. 여기는 정말 대형 평수에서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팬트리 공간인데요. 팬트리가 어떻게 들어가 있냐면 쭉 안으로 쭉 이렇게 들어와져 있습니다. 이걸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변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보셨다시피 드레스룸이 조금 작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장을 꾸며서 이렇게 장 모양만 바꾸시면 돼요. 옷 갈아입고 안에 더 들어오시면 세탁실이 있습니다. 세탁실이 이렇게 안에 들어가져 있는데요. 얘를요, 펼쳐 놓을 수도 있고 쌓아 놓을 수도 있습니다. 드레스룸에서 세탁실까지 바로 논스톱으로 올 수 있고요.
세탁실이 지금 안방과 아이방 공간하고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드르륵 드르륵 소리가 나도 전혀 소음이 전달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괜찮은 구조예요. 이쪽에도 공간이 있고 창문이 있고 정말 창에도 신경을 많이 썼고요. 공간을 어떻게 하면 정말 생활하시는 분들이 편할까, 요거 생각을 많이 하고 이렇게 디자인을 해주신 것 같아요. 아이방 아직 안 보셨습니다. 볼 게 아직도 많네요. 아이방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가 아이방입니다. 보통 가면요, 여러분 창문을 먼저 보여드리잖아요. 창문이요, 가슴 정도 오는 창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 창문이 길어요 할 때는 허리선 정도까지 내려옵니다. 그런데 여기는 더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창이 정말 많습니다. 거실에도 삼면이 창이었는데 아이방도 창을 끝까지 정말 내릴 수 있는 만큼 내리셔서 따뜻하고 막아야 되는 건 막고 이렇게 넣어주셨고요. 베드를 놓고요. 책상을 놓고도 공간이 이렇게 남습니다. 그러니까 장을 짜서 넣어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요. 책상을 지금 긴 창을 넣어드렸잖아요. 보통 아이방 창, 아이방 책상이 그렇게 길지는 않은데 공간에 대한 자신이 있습니다라는 표현을 이런 데서 해주신 것 같아요. 두 번째 아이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도 역시요, 여러분 긴 창을 넣어주셨습니다. 공간이 첫 번째 아이방하고 약간 다른 게 붙박이장이 있는데요. 지금 눈으로 보시기에는 붙박이장이 보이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깔끔하게 매립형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런데 공간이요. 자, 요만큼 나와집니다. 여기를 한번 보여줄까요? 공간이 이렇게 나와서요, 여러분 아이들 옷도 충분히 수납할 수가 있어요. 안방 드레스룸에 대한 대안도 있고요. 아이방 붙박이장에 대한 좋은 점도 장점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이 B타입입니다. 어때요? 공간 괜찮죠? 화장실 공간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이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에 들어오면은요, 공용으로 사용하는 화장실이에요. 욕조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수전이 있고요. 변기가 있습니다. 역시 이렇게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남아있는 공간 하나가 더 있습니다. 정말 집이 넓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넓은 집이 여기에 또 숨어 있습니다. 여기는요, 붙박이장이에요. 복도 붙박이장입니다. 이 수납 공간도요, 이렇게 장을 짜서 수납을 충분히 하실 수 있도록 넣어주셨어요. 그러니까 이 집은 정말 젊으신 분들이 주로 더 이 집을 많이 선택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선택하셨고요. 남아있는 호실이 많지 않다고 하셨으니까 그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브레인시티 안에 1블럭에 들어가 있는 중흥 S클래스를 만나봤습니다. 중흥 S클래스가요, 카이스트 바로 옆집이에요. 대학가 앞에 보면 상권이 발달하지요. 대학가 앞에 보면 교통이 발달합니다.
우리 집 상권도 좋아요. 교육은요, 단지에서 길 하나만 건너면 초등학교 유치원이 있습니다. 확정됐어요. 예정이 아닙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요, 브레인시티 안에서 어떤 단지를 갈까요? 저는 좀 집이 넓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요, 좀 호텔 같은 집에서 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요, 바로 연락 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빠른 문의 주시고요, 빠른 선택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혜택까지 전화 주시면 안내 드릴 거예요. 감사합니다.